World, word, ward. 이 세 가지 단어들의 발음법이 구별이 잘 안 된다고 문의를 주신 구독자분이 계신데요. 여러분께서도 만약에 이 단어들을 구별하시는 거나 또 worm versus warm and were versus war 이 단어들을 구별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제가 몇 가지 포인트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시도를 해보신 다음에 교정이 되시는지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는 이 world라는 단어인데요. 어렵기로 유명한 단어죠. 이 world 단어와 word이라는 단어는 딱 한 글자로 발음의 차이가 구별이 됩니다. 바로 이 L 발음입니다. 이게 제가 알엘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기도 했고 또 dark L, 제가 heavy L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이 발음을 다룬 영상에서도 자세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걸 보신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처음부터 다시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단어의 공통점은 이 O 발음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W하고 R가 연결이 되면서 were 그냥 이렇게 소리가 나고 또 이 W하고 R도 연결이 돼서 were 바로 가시면 돼요. 그 중간에서 나는 W에서 R로 가는 were 이렇게 입술에서 혀 뒤쪽으로 bunched R로 가는 그 과정에서 동시조음이 일어나면서 stressed R 소리가 나는 겁니다. 이게 조금 강세가 들어간 R 라는 소리입니다. Were, er, er. 이 나비 R 발음법 모르시는 분들은 그 영상 보고 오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래다가 그 영상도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word 단어는 그게 끝입니다. 그냥 W와 R 발음과 D를 쭉 연결해 주시면 돼요. Word 소리들을 끌고 쫙 가시면 돼요. 이때 그 R 발음이 bunched R, 그 나비 모양이 잘 나오지 않으신다면 자꾸 혀끝이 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십니다. 혀끝이 걸리기 시작하면 이제 이 소리가 상대방이 듣기에 저게 L 소리인가? 하는 혼돈을 주기 시작해요. R와 L 구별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이 word라는 단어와 world라는 이 단어가 듣기에 구별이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word라는 단어에서 혀끝이 계속 개입이 되지 않으려면은 아예 혀끝을 좀 내리고 er 발음하는 걸 한번 연습해 보시면 돼요. 의식적으로요. Er, er, er. 이렇게 내 구강 안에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근육들을 어떻게 쉐이핑을 하느냐에 따라서 아, 다른 소리가 나오는구나, 이거를 인지하기 시작하시면 그 다음부터는 훨씬 더 수월하게 발음 교정이 스스로도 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여기 몇 가지 이제 포인트가 있었죠. 첫 번째는 O를 생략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L 소리가 나지 않도록 혀 끝을 내려주고 혀 뒤쪽을 나비 모양을 만들어서 올려준다. No 혀 끝이라고 적어보겠습니다.
그럼 반면에 이 world 같은 경우는 W plus 여기까지는 똑같죠. Were 이렇게 소리가 끌고 가다가 여기서 이제 이 O 무거운 O 소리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D가 와요. 요 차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er 소리와 o 소리가 구별이 안 되고 이 소리가 두 개가 약간 뭉개지기 시작하면 이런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World. 계속 가장 익숙한 리을 발음으로 혀끝을 사용해서 하시려고 하신다거나 아니면 또 혀를 뒤로 굴려서 또는 입술 모양을 바꿔서 R 발음을 내라고 이제 어, 배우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한국에서. 그렇게 하시려고 하다 보면은 이 소리들이 제대로 안 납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구강 내의 혀의 모양, 그 shape을 제대로 구별을 하시면서 움직일 수 있으셔야지 이 단어들을 비로소 정복할 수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해보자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no O sound, 그쵸? 여기는 바로 W에서 R로 연결되는 were 소리였죠. 여기까지 were 끌고 갔다가 그 다음에 earl 이렇게 꺾어지는 소리가 납니다. 가는 길에. 그러면 이게 무겁게 L 소리가 난 다음에 z 이렇게 끝이 나는 겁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Were 소리가 뒤로 왔습니다. Er 소리가 무겁게 이제 앞으로 혀끝이 끌고 갑니다. Old 그리고 혀끝으로 또 마무리를 하죠. 드 소리를 내기 위해서. 오케이. 자, 한 번만 대조를 하고 그 다음에 word로 넘어가 보실까요? Word versus world. 자, 그러면 이 word라는 단어는 바로 위에 있는 word라는 단어와 딱 한 가지만 다릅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이 R 앞에 있는 모음 소리입니다. 이 경우는 오히려 모음을 없애면 안 됩니다. 모음 소리를 충분히 내줘야 합니다. 어떤 모음 소리냐면요. 아 소리보다는 O 소리를 내주셔야 합니다. 여기서는 이게 사전상으로는 이렇게 나와 있다고 제가 또 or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게 R 소리보다는 or 소리입니다. 그냥 or 이 단어 있죠? or, this or that 할 때 or 이 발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연결해 보실게요. 같이 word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One more time. Word. 이 or 소리도 사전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가 R, R 이러지 않죠. Or 이렇게 발음을 다 합니다. 여기서는 그 포인트 하나입니다. 그냥 W plus or plus D. Ward. 자, 그럼 이 세 번째 단어까지 세 개 쭉 연습해 보신 다음에 그 다음 단어들도 한 번만 훑어보시고 그리고 마치도록 하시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가장 먼저 world부터요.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er는 뒤로, l은 앞으로 반대로 갑니다. 꿀렁 이렇게요. World, 쭉 밀고 갑니다. World. 자, 그 다음은 word. 그런데 여기서는 no 혀끝, 혀끝은 의식적으로 한번 내려보실게요. 혀끝이 자꾸 위로 올라가는 성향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word, word. And last, or 소리가 중간에서 확실히 나죠. Ward, ward. 오케이. 자, 그럼 이 원리만 아신다면 그 다음 단어들 너무 쉬우십니다. 이제 여기서는 앞에서와 똑같이 worm에서는 이 모음이 생략이 되고요. warm에서는 물론 발음 기호는 사전에 이렇게 나와 있겠지만 이거를 무시하시고 그냥 or 발음을 또 해주시면 됩니다. Okay, so this is worm. 그 다음에 or 이 소리가 중간에서 납니다. Warm. That's it. 성공하셨나요? 자, 그 다음 마지막 pair는 were versus war입니다. 여기서는 이 I 발음이 그냥 없는 발음이에요. Were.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were, you were great, were랑 동일한 발음입니다. 여기다가 L, heavy L을 끝에다가 붙이면 world 이렇게 되는 거겠죠. 아까 이 world에서 D만 뺀 소리가 되는 겁니다. World. 여기까지만요. 오케이. 그리고 war는 위에 패턴들과 마찬가지로 여기가 발음 기호를 찾아보시면 이렇게 물론 나오겠지만 war보다는 그냥 or, or, war 소리를 이렇게 끌고 가시면 되고요. 우 안 찍으시는 거 아시죠? 자, 시간 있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한 번만 더 쫙 훑어보신 다음에 마치실까요? Ready? World부터요. 세 번씩 해보실게요. World, world. 마지막 세 번째, world. Next is word. 이건 그냥 짧게 word, word, word. And last one on this page, ward, ward, ward. Okay, and the next one is worm, worm, worm. And warm. 중간에 O 소리 껴서요. Warm, warm, warm. And last set, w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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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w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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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완벽함보다는 progress, 발전을 추구하시면 오히려 더 오래오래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서 더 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Remember, progress over perfection. I'm always rooting for you. I hope you are all staying warm as the weather gets colder. And in the meantime, I will see you all in my other videos. Bye, everyone.